여러분께서는 지금 경제학자 곽수종이 보는 새로운 시사, 곽수종의 뉴스 정면 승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월요일 팩트 진검승부 트루맨 시간 곽수종의 뉴스 정면 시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팩트체크 전문 미디어 뉴스톱의 김준일 팩트체커 그리고 주간경향 반기웅 기자 두 분 나오셔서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예고해드렸던 대로 BBK 다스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정호영 특검이 기자회견 통해서 밝힌 입장 컷으로 먼저 한번 듣고 계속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이명박의 주가 조작 등 범죄 혐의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특별검사로 임명받아 수사를 하였던 정호영 변호사입니다. 특검법은 제2조에서 특별검사의 수사 대상을 규정하고 있는 바 주식회사 다스에 대한 수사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주식회사 다스와 관련이 있느냐 여부만이 수사 대상이었습니다. 특검이 검찰로부터 인계받은 기록을 검토하여 보니 검찰은 주식회사 다스에 대하여 두 번이나 수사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특검은 계좌 추적을 통하여 주식회사 다스에 120억 원의 부외자금이 있다는 것을 밝혀내었습니다. 이에 특검은 이 부외자금이 다스의 비자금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자금 조성자인 경리 여직원과 관련자를 모두 조사하였지만 위 여직원의 단독 범행이라는 것 외에 전무와 김성우 사장이 공범인지 여부는 밝히지 못하였습니다. 특검법에 규정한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려면 전무나 김성우 사장이 위 횡령에 관련되고 나아가 위 사람들이 이상은 회장이나 김재정까지 연결되어야 하고 또한 동인들과 전 대통령 이명박 사이에 자금 흐름이나 횡령에 대한 공모관계가 수사를 통하여 입증이 되어야 하는데 특검 수사를 마무리할 당시까지 전무나 김성우 사장, 나아가 이상은, 김재정, 전 대통령 이명박과의 자금 흐름을 입증할 자료를 찾지 못하였고 위 경리 직원은 동인들과의 공모관계도 끝까지 부인하며 단독 범행임을 주장하였습니다.
따라서 경리 여직원의 120억 원 횡령 사실 외에 비자금 조성과 그에 따른 조세 포탈 여부 등은 특검 종료 시까지 전혀 수사를 통하여 밝혀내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방금 정호영 전 BBK 특별검사의 자칭한 스스로 자처한 기자회견 내용을 들어보셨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김준일 팩트체커와 반기웅 기자가 말씀해 주셨던 대로 정호영 특검은 나름대로 성실하게 수사권 안에서 모든 수사를 마쳤고 밝혀야 될 부분, 장부 이해 자금 120억 원이 있다는 것을 검찰은 못 밝혔지만 당시 특검은 밝혀내었고, 다만 이 자금이 횡령에 의한 다른 공모에 의해서 이루어진 부의 자금인지 정치 자금인지 또는 비상 자금인지 이 부분에 대한 수사는 마무리하지를 못했다. 왜냐하면 어떤 공모 관계도 끝까지 부인하면서 단독 범행을 주장했기 때문에 그대로 처리되었다. 이제 이렇게 말한 상황이었습니다. 김준일 팩트체커, 이 말씀 드리면서 정호영 특검에 대해서 특수직무유기 이거는 좀 과하다 이렇게 보여주십니까?
예.
많은 뭐 분들께서 정호영 특검 제대로 수사했냐, 직무유기다 뭐 이런 표현을 쓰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지난달 7일이죠. 12월 7일에 참여연대하고 민변이 그 정호영 특검을 이제 직무유기로 검찰에 고발을 한 상태고요.
예. 네. 네.
그 핵심 내용은 그거죠. 그러니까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수사 결과를 발표하지도 않고 검찰에 그 수사 의뢰를 하거나 사건을 이첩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종료를 해서 이런 비리 범죄가 덮이게 했다는 것은 어떤 직무유기다라는 거고요.
네. 네.
제가 그거를 과한지 아닌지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분명히 어떤 관례적으로 어떤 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밝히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정치권의 눈치를 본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대통령 당선인이었고 실소유주가 아니라 할지라도 대통령 당선인의 형이 운영하는 회사의 비리였거든요.
네. 네. 네.
그 어떤 정치적 부담감을 많이 굉장히 느껴서 적당한 선에서 덮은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추론을 하는 거죠.
예.
예.
반기웅 기자, 보통 우리가 만약에 이게 이상은 씨 회사였다면 모든 회사 설립에서부터 운영 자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이상은 씨의 호주머니에서 나온 것이 입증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회사 설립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그럼 간단한 이야기 같은데 왜 이게 자꾸 겉도는 거죠?
그렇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아까 말씀하셨지만 참여연대나 민변이 이제 특수직무유기로 고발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보면 이게 좀 정호영 특검에서 거기에 대한 그 해명이라든지 변명을 하는 게 좀 탐탁지가 않아요. 지금 썩 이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검법 2조 실황을 보면 이게 사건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관련 사건은 특검팀의 그 수사의 범위에 포함이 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정호영 특검팀에서는 이게 뭐 개인의 단독 범행으로 이미 결론을 졌고 그래서 연결고리가 있어야지 수사 과정에서 인지를 했다라고 인정을 할 텐데 그 인지 자체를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의 변명으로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상당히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뭐 경리 직원 한 명이 이거 어떻게 보면 이 수법 자체가 그 수입 원자재 원가를 부풀리는 방식으로 지금 돼 있다라는 증언이 나왔거든요.
예. 예.
이제까지 그 120억 원을 그 형성했던 그 비자금을 가지고 왔던 과정이 그러면 그 여직원 한 명이 수입 원자재 원가를 부풀려서 계속해서 그 몇 억씩 몇 년 동안 이렇게 횡령을 하고 이게 그 조그마한 회사에서 그렇게 크게 가능한 일이냐 이런 부분을 인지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글쎄요.
네. 횡령을 하느냐. 예. 가능하느냐. 예.
그거는 검찰의 무능력을 입증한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준일 팩트체커.
예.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일부 언론에서 상암 DMC 사건의 경우에 특검 발표에 포함하고 수사 의뢰했음에도 다스 격리 여직원 횡령 사건 수사 결과에 포함하지도 않고 수사 의뢰를 하지 않은 것은 모순된 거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게 상암 DMC 사건은 뭐고 왜 이렇게 서로 모순된 결과를 수사의 결과를 나타내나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특검이 조사를 했던 게 크게 네 가지거든요.
네.
하나는 BBK의 실소유주와 뭐 주가 조작 관련해서, 그리고 다스의 실소유주, 그리고 그 상암 DMC 특혜 의혹.
네. 예. YTN 건물 바로 옆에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서울시장 재직 시절에 이명박 시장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특정한 목적으로 이제 조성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외국계 기업을 우선적으로 유치를 해서 컨소시엄이 외국계 기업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들어왔던 한독, 이제 조사를 받았던 한독이라는 그 컨소시엄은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줬기 때문에 이게 어떤 특혜가 오가면서 뭔가 부정한 뭐가 돈이 오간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것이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검찰의 김경준 회유.
예.
검찰이 입국한 다음에 검찰이 검사가 압박을 해가지고 김경준한테 단독 범행이다라고 하라고 이제 압박을 줬다라는 의혹이 또 제기가 돼서 그거는 이제 시사인에서 아마 보도를 했을 겁니다.
예.
그 당시에 그거 네 가지였는데요.
예. 예.
이제 여기에서 상암 DMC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 이제 이명박 그 전 시장 후보와의 그 연결고리는 찾지 못했습니다만 상암 DMC 자체, 아니 상암 DMC가 아니라 그 한독의 비리를 밝혀내, 거기서도 똑같이 비자금 조성한 거를 밝혀냈고요.
네. 네.
횡령한 거를.
예.
그래서 그거는 발표를 합니다.
예.
이런, 그러니까 이명박 그 당선인과의 관련은 찾지 못했으나 이런 사람들이 비리를 횡령을 저질렀다라고 그러니까 특검 수사 발표를 합니다.
네.
그럼 다스도 똑같이 했어요.
네.
그러면은 실소유주는 이명박 후보가 아니지만은 다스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횡령이 있었음이 예, 밝혀졌다라고 수사를 그러니까 발표를 해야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발표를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두 개를 봤을 텐데 하나는 하고 하나는 안 했다라고 하면은 이유가 있는 거겠죠.
예.
안 한 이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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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암 DMC 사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거죠.
예.
이전에 이 특검이 있기 전부터 이게 서부지검에서 이 관련된 고소고발 사건을 넘겨받아서 이제 수사를 하던 겁니다.
네.
이제 그 수사를 하던 거를 특검에서 넘겨받아서 이제 이어서 수사를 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자연스럽게 특검 수사 대상으로 인지가 돼서 수사를 했고, 이제 특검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수사 완결을 낸 건 아니고 여기 관련해서 우리가 이만저만한 문제가 있음을 밝혀냈으니 다음에 이제 수사를 해라 하고 정확하게 이제 인계를 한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수사가 이어졌고요.
예. 두 분께 제가 이렇게 인터뷰 그다음에 또 대화 중에 말씀을 뜬금없이 한번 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왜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있었던 이 일들을 다시 이렇게 들춰내서 먼지를 일으켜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왜 70년, 100년 전의 역사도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런 거죠?
일단 이 건은 이제 고소고발 건이 이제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BBK의 피해를 받은 분이 이제 검찰에 고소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가 이제 그 검찰에 배당이 돼가지고 지금 수사하는 와중에서 이제 이게 불거진 거고요.
예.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BBK 당시 이제 의혹은 뭐였냐면은 BBK 주가 조작을 이명박 후보가 했다라는 의혹인데 그거는 정황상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어쨌든 김경준 씨가 다스돈까지 들고 튄 이런, 그리고 그거를 대통령 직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시 가져온 그런 정황이 있기 때문에 주가 조작은 아니다.
예.
하지만은 그러면은 그 다스가 이렇게 다스의 돈을 투자금을 회수받기 위해 이명박 대통령이 공권력을 그러니까 이용한 거거든요.
예.
청와대 직원과 그런 정황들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외교부 그 LA에 있는 영사였나 그분하고 몇 명을 동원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 돈을 다시 다스 돈을 땡겨올 수 있는지 그 연결고리는 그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 회사가 아니면은 그렇게 열심히 할 이유가 없고, 만약 그렇다라면은 자기 사익을 위해서 국가기관을 동원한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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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의혹이 있기 때문에 다스의 실소유주를 밝히는 것이 그 이명박 대통령 당시에 직무유기를 밝힐 수는 있는 것이다.
직권남용.
직권남용을 밝힐 수 있는 것이다라는 연결고리를 이제 이 사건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찾은 거예요.
예.
그래서 관심이 지금 다스가 누구 겁니까라고 지금 옮겨온 상태입니다. 지금.
예. 그 390억 원을 김경준이가 미국으로 가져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BBK 투자자들을 속이고 주가 조작을 해서.
예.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본인이 투자한 돈이 한 120억에서 140억이 있는데 본인은 다른 투자자들이야 모르겠고 개인 투자가들이야 뭐 돈을 떼었든지 어쨌든지 나는 모르겠고 나는 대통령 당선이 된 신분이니까 390억 중에서 내 돈 120억 내놔 해서 받았다는 게 지금 문제고 받아낸 과정이 대통령의 직권을 남용해서 이루어진 내용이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죠?
그런 의혹이 있는 거죠.
의혹이 있는 거다.
확정된 건 아니고 그건 이제 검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예, 반기웅 기자 뭐 하실, 예.
아니, 아까 이제 뭐 왜 10년 전 얘기를 다시 꺼내서 이렇게 먼지를 일으키느냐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아까 왜 그러면 이제 100년 전 얘기도 우리가 꺼내야 되느냐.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할 수만 있다면 100년 전 얘기라도 다시 꺼내서 털고 싶은 심정입니다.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요. 왜냐하면 과거를 제대로 청산하지 않고 적폐를 제대로 청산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이전에 뭐 독일 같은 경우도 나치 관련된 그런 자신들의 만행 같은 거를 정확하게 청산하고 지금까지도 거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 이런 잘못된 관행이나 이런 적폐라고 불리는 이런 일련의 만행들이 계속해서 유야무야 넘어가게 된다면 이거는 결국은 다음 세대로 빚을 넘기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건 뭐 조금 청취자분들이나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 지난 얘기를 왜 자꾸 꺼낼까 지겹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못된 것을 그냥 정상으로 돌릴 수 있는 어떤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예, 그런 생각합니다.
그 정치적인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미래 세대인 젊은 청년들에게 국가와 사회가 힘을 주고 용기를 주려면 그들이 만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면 좋겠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옛날의 구시대의 관습이라 그럴까요? 오래된 낡은 관습이 시대의 흐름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할 경우에는 우리가 가능하면 앞서서 좀 아프더라도 살을 도려내는 그런 아픔이 있더라도 이런 걸 정리해 가주는 게 사회가 청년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꿈과 희망이 아니겠나 싶어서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자, 컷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정호영 특검이 당시 검찰의 수사 내용을 모두 인계했다는 주장 아까 들으셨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와 관련해서 기자회견 내용을 한번 더 들어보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이 생성된 모든 수사자료를 검찰에 인계하였습니다. 검찰은 특검이 하나하나 알려주지 않으면 어떤 것을 입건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까? 검찰은 특검에서 넘겨받은 사건에 대하여 검토 후 주식회사 다스 여직원의 개인 횡령에 대하여 입건하여 수사할 것인지 피해 회복되었으므로 입건하지 않을 것인지를 판단하여 그 판단에 따라 일을 하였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은 것은 오히려 검찰의 직무유기라고 할 것입니다.
네, 김준일 팩트체커와 반기웅 기자가 방금 전에 설명해 주신 내용이 그대로 사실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0만 페이지가 넘는 자료를 물론 이제 이런 거 자료를 넘겨줄 때는 요약본을 하나 넘겨주겠죠.
그렇죠. 예.
1, 2, 3, 4, 5, 6, 7, 8, 9, 10 정리가 되어 있고 자료가 이렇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뭐 나머지 99만 9,990페이지는 보세요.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이제 정호영 특검의 입장은 우리는 다 정리해서 넘겨드렸고 그러면 검찰이 수사를 했어야 되는데 검찰이 제대로 수사 안 한 걸 가지고 왜 자꾸 특검에게 손가락질을 보내느냐 이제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게 또 재밌는 게 이게 당시에는 안 밝혀졌다가 한겨레가 이거 관련해서 이제 단독 보도를 합니다.
예. 네.
그게 언제냐면 2012년 11월이거든요.
예. 대선 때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대선 때죠. 그러니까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시절, 박근혜 후보가 이제 나왔던 시절에 이게 그 당시에 이런 100억 비자금을 특검이 알았음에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예. 이명박 시절. 그렇죠. 예. 예.
그거 이제 나왔는데 그게 이제 5년, 6년 뒤까지 이제 온 거고요.
예. 네.
이제 좀 상황을 정리를 하면은 당시에 대통령 당선인, 이제 대통령이 곧 될 사람의 그거를 특검은, 그러니까 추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부담이 돼서 못했어요.
네.
그래서 발표를 안 하고 검찰에 넘겼어요.
예.
근데 검찰은 몰랐다고 하는데 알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분명히.
음.
분명히 알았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다만 특검에서 명확하게 이거 수사해달라고 안 하니까 어떻게 대통령 그거를 지금 그 형의 그 회사를 수사를 합니까?
예. 예. 예.
대피자. 그래서 검찰도 묻어둔 거죠, 사실은.
음.
묻어뒀는데 그 얘기가 2012년 11월에 또 보도가 나왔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또 수사를 안 해요. 그래서 왜냐면은 그때도 어쨌든 박근혜 유력한 후보가 유력한 상황이었고 실제 당선이 됐고요.
예. 예.
그래서 5년 동안 또 묻어둡니다.
음.
그러면 누가 잘못했냐 잘했느냐를 이제 가리기 앞서 검찰은 그럼 책임이 없느냐? 만약에 특검이 잘못이라면은 검찰도 책임이 있어.
네.
분명히 그때는 몰랐더라도 2010년에는 알았고 이런 게 있으면 그러면 인지를 해가지고 수사를 하거나 어떻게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계속 모른 척 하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되고 이게 시끄러워지니까 이제서야 우리는 몰랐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장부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서로 책임 떠넘기기는 맞고요.
예. 네.
다만 누구의 책임이 더 크냐를 봤을 때 근데 이건 판단의 문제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1차적으로 명확하게 명시를 안 해준 특검이 잘못이 1차적으로 책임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그 참여연대나 민변은 고발을 한 것이고요.
예. 예.
이제 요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반기웅 기자.
예.
검찰이 지금 다스 횡령 의혹 관련해서 고발 사건 수사팀을 꾸렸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문찬석 서울동부지검 차장검사가 팀장이신 것 같은데 수사가 어디까지 지금 와 있습니까?
예.
지금 이제 계속해서 범위를 좁혀가고 있죠.
네.
지금 그 다스의 이제 뭐 현재까지로는 실소유주라고 나왔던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제 형 이상은 씨의 자택도 지금 압수수색을 했고 경주 다스 본사도 맞습니다.
압수수색했고요. 한 10군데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다스 본사도 압수수색을 했고요.
예.
지금 이제 그 관련된 다스를 설립하는 과정에서 쭉 참여를 했던 핵심 인물들도 이제 소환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다스 하청업체 직원 그 이모 씨라고 보통 이제 불리는 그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다 알고 있고 또 다스 격리팀, 다스 이 격리팀 그 조모 씨가 그 비자금을 횡령하는 그 사이에 같이 참여를 했다고 알고 있는 그분도 이제 비공개 소환을 했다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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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수사망은 그 딱 한 명 이제 진짜 실소유주라고 많은 의혹을 갖고 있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제가 이제 한국 정치를 보니까요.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정부부장한테 피격을 당해서 사망한 이후에 전두환 노태우의 정권 이양 과정도 매끄럽지가 못했고 6.29 민주화 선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과정에서도 조금씩은 파열음이 좀 안팎으로 있었고 누구한테 권력을 줄 것인가. 그다음에 이제 나온 게 사실 이명박 박근혜 과정을 놓고 보면 최태민 사건이 나오고 다스 BBK 이야기가 나오면서 완전히 진흙탕 싸움이 되면서 서로의 살을 물어뜯는 그런 형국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치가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누가 옳고 누가 그러냐 이 문제를 따지기 전에 정치인 스스로가 자기 입으로 뱉어낸 이 모든 진실들을 어떻게 거두어들일 것인가 이 문제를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검찰의 손을 빌려서 해결하지 하려 하지 마시고요. 정치하는 분들은 정치인 스스로가 조금 더 깨끗한 말과 깨끗한 단어와 행동으로 국민들 앞에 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두 분 말씀 중에 해봤습니다. 오늘 팩트 진검승부 트루맨 시간 팩트체크 전문 미디어 뉴스톱의 김준일 팩트체커와 주간경향 반기웅 기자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곽수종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